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녹서 4장 천사들의 개입, Intercession of Angels, 에녹서 4장 9절을 공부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다 읽어볼게요. 그러자 거룩하고 위대하신 지존자께서 친히 우리엘을 라멕의 아들 노아에게 보내며 말씀하셨다. 노아에게 가서 나의 이름으로 그에게 몸을 숨겨라 말하라. 그리고 다가오는 종말을 그에게 계시하라. 온 땅이 멸망할 것이다. 대홍수가 일어나 온 땅을 뒤엎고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이 멸망하며 없어지리라. 그러니 그 자손을 환난을 피하여 대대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에게 알려주어라. 그러니까 에녹서 천사들에게 4장 9절에 그 노아의 홍수에 대해서도 나와. 이게 9절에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뭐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 지존자라고 나와요. 오래된 책이거든요. 지존자라고. 다시 한번 볼게요. 9절. 오늘 9절만 공부할게요. 그러자 거룩하고 위대하신 지존자께서 친히 우리엘을 라멕의 아들 노아에게 보내며 말씀하셨다. 이번에 거룩한 천사 이름이 우리엘이 나와요. 우리엘. 그러니까 노아의 아버지가 라멕이에요. 라멕. 친히 우리엘을 라멕의 아들 노아에게 보내며 말씀하셨다. 그리고 노아에게 가서 나의 이름으로 그에게 몸을 숨겨라 말하라. 그러니까 에녹하고 노아가 있어요. 노아가 있는데 이제 이게 에녹이 노아를 낳았을 거예요. 아니 라멕의 아들 라멕이 노아를 낳았어요. 라멕의 아들 노아에게 보내며 말씀하셨다. 노아에게 가서 나의 이름으로 그에게 몸을 숨겨라 말하라. 나 몸을 숨겨라 말하라. 그리고 다가오는 종말을 그에게 계시하라. 그러니까 지금 요한계시록에도 그 종말이 나오잖아요. 요한계시록하고 성경 뭐 마태복음 24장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천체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에녹서 4장 9절에도 그렇게 종말에 대해서 나와요. 항상 종말에 대해서. 그리고 다가오는 종말을 그에게 계시하라. 온 땅이 멸망할 것이다. 온 땅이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성경적으로 보면 노아와 홍수 때 노아하고 그 가족들만 빼고 다 세상이 멸망했잖아요. 온 땅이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 후손들도 다 멸망을 했죠, 이때. 그리고 대홍수가 일어나 온 땅을 뒤엎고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이 멸망하며 없어지리라. 대홍수가 일어나 온 땅을 뒤엎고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이 멸망하여 없어지리라. 근데 이게 없어진다 해도 유다서에 보면 천사장 미카엘이 마귀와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변론을 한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마귀는 죽지는 않지요. 마귀하고 타락한 천사들은 죽지 않고 타락한 천사 후손들이 죽는 거죠. 후손들이. 그리고 대홍수가 일어나 온 땅을 뒤엎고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이 멸망하며 없어지리라. 그러니 그 자손은 환난을 피하여 대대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에게 알려주어라. 그러니 그 자손은 환난을 피하여 대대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에게 알려주어라. 환난을 피하여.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666 나오잖아요. 짐승의 표를 받으면 안 된다. 그리고 뭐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환난을 피하여 대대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에게 알려주어라. 그러니까 거지 다 살아가고 부자처럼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 인생 그게 자기 가족만 생각하고 자기 친척하고 자기 부모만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늘나라에 못 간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면 맨 마지막에 그러니 그 자손을 환난을 피하여 대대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에게 알려주어라. 지금 환난을 피한다는 것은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그 방법을 그냥 우리가 이제 노력을 하는 거 되지. 만약에 결과가 좀 안 좋더라도 그 하나님은 그 마음하고 행동을 보니까. 오늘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천사들의 개입 4장, 에녹서 4장 9절을 공부했습니다. 라멕의 아들 노아에게 그 대홍수가 일어날 거라고 그렇게 알려주어라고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 또 지금 시대에는 신약성경 요한계시록에 보면 666도 나오고 짐승의 표도 나오고 또 마태복음 4장에 민족이 민족을 대결하고 첫째 기근과 지진이 있다고 그런 종말에 대해서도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 지금이 에녹서 4장 천사들의 계획 9절하고 지금 비슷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경제가 너무 어려워서 장사를 하면 사람들이 막 손해를 보고 사업하는 사람들도 힘들고 지금 너무나 사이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희 또 민족을 또 도와주시옵고 또 함께해 주옵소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바칼라라바 산담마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사라바 카산담마라바 하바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산담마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리비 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카산담마라바 라반잔담마라바 사라바 칼라라바 하라발라라바 산담마라바 하바라바라반잔담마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라바. 또 무슨 내용이 터지냐면 인생이 힘들더라도 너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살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나오네요. 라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산담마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라바. 또 무슨 내용이 터지냐면 제가 오늘 환상을 봤거든요. 어떤 세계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무슨 가면 같은 걸 쓰고 다녀요. 막 뚱뚱한 사람들도 무슨 어떤 사람들은 막 배트맨 가면 같은 걸 쓰고 다니고 어떤 남자하고 이렇게 다니는데 어떤 무슨 가면을 쓰고 거리에 다 다니는 거 사람들이 얼굴에다가 막 가면을 쓰고. 그래가지고 또 나한테는 임무가 뭐냐면 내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무슨 창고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막 내가 막 그거에 대해서 막 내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창고 같은 것은 그냥 성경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소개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제가 뭐 그냥 사람들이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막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그냥 소개하는 거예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이제 자기들이 이제 알아보면 되죠. 이제 저도 그냥 간단하게 제가 아는 법에 대해서 그래도 이게 이제 사람들이 말 한마디로 사람을 또 이제 하늘나라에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바 산다 마라바 칼라라바 사라비 커션다 마라 라바라반 잔다 마라 칼라라바 산다 마라 리비리비 사라바 카파파라바 산다. 하나님도 나를 사랑하시고 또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도 사랑하신다고 하네요. 라바카산다 마라바 라라바 산다 마라. 예수님 이름을 그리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